오늘은 전국에서 가장 특이한 식당을 리뷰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전국에서 가장 특이한 식당, 그 가장 특이하다는 기준이 뭐냐? 네, 그런 기준 같은 게 있을 리가 없죠. 하지만 지금부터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정말 이보다 특이한 식당은 못 보셨을 거라 장담할 수 있습니다. 단순한 이색 식당, 이색 주점 뭐 그런 정도가 아닙니다. 특이한 수준을 넘어서 난해하다고까지 말할 수 있을 정도로 도저히 그 정체성을 알 수 없었던 식당인데요. 미리 하나 말씀드리자면 오늘 식당의 대표적인 슬로건은 바로
음, 이곳을 오시는 분이나 생각하신 분들한테 물음표를 드리고 싶어요. 아. 어떤 식으로 상상을 하든 음. 계속 누군가한테 물음표를 준다라는 거는 꽤나 재미있기는 한데 되게 어렵더라고요. 어.
물음표라고 합니다. 물음표. 그게 뭔 소리냐? 오늘 사장님께서 계속 강조하셨던 말씀인데 식당을 방문하신 손님분들 모두에게 물음표를 드리고 싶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게 뭔 소리냐? 네, 솔직히 저도 아직까지 정확히는 잘 모르겠어서 그냥 말씀 그대로 해석해보자면 식당을 방문하는 손님분들께서 이 가게 맛있다, 이 가게 서비스 좋다 이런 생각이 들도록 노력하는 건 식당이니까 물론 기본으로 하고 있지만 그보다 이게 뭐지? 이런 물음표를 드리는 게 오늘 소개해드릴 식당이 가장 추구하며 노력하는 가게의 핵심적인 느낌이라는 겁니다. 그래도 지금 이게 뭔 소리를 하고 있는 건지 아직까지 잘 모르신 분들 많으실 텐데 그냥 지금부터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도대체가 그 정체성을 알 수 없는 말 그대로 물음표 그 자체인 전국에서 가장 특이한 식당, 서울 성수동에 위치한 정체불명의 주점 제일을 리뷰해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가게 간판이며 외관, 여러분들은 여기가 뭐하는 곳으로 보이세요? 참고로 아직 오픈 전이라 저렇게 셔터 내려놓으신 거 아니고요. 셔터는 항상 이 상태고 심지어 옆에 출입구도 이유는 모르겠지만 항상 이렇게 셔터를 오분의 일쯤 내려놓으신다고 하며 그 어떠한 입간판도 그 어떠한 문구나 음식 사진도 아직 오픈 전이라 없는 게 아니라 원래 없습니다. 이곳이 음식이나 술을 판매하는 곳이라는 증거는 단 하나도 없다는 겁니다. 지나가다가 여기를 보고 아, 여기 음식점이구나 이러면서 들어가실 용기 있으신 분 계세요? 물음표라는 말이 조금씩 이해가 되실지 모르겠는데 외관부터 말 그대로 물음표죠. 사실 성수동 제일은 너무나도 특이한 느낌의 예전부터 꼭 방문하고 싶어서 목록에 적어놨던 식당인데 정말 감사하게도 사장님께서 먼저 저에게 이렇게 디엠을 주셔서 바로 방문을 하게 된 건데요. 도대체 어떤 식당이길래 간판이며 외관부터 이런 곳인지 서울 성수동 제일 직접 가서 먹어봤습니다.
오픈 시간은 오후 여섯 시인데 저는 조금 일찍 네 시쯤 도착을 했는데요. 우선 가게에 들어서자마자 영상 찍기 전에 너무 어두워서 먼저 사장님께 불을 다 켜달라고 부탁드렸는데 이게 불을 다 킨 거라고 하시더라고요. 지금 영상으로 봤을 때 적당하고 괜찮다고 생각하신 분들 계실 수 있는데 우선 이 영상은 제가 자체적으로 조명을 사용한 영상이기도 하고 실제 느낌은 굉장히 어두웠습니다. 심지어 제가 일찍 낮에 도착을 해서 이렇게 밖에서 햇빛이 들어오는데도 어둡다고 느꼈으며 오픈 시간이 다가오고 저녁이 되었을 때는 조금 많이 어두운 편이었는데요. 사장님께 여쭤보니까 일부러 어둡게 하신 거라고 하는데 더 정확히 느낌을 표현하자면 그냥 어두운 게 아니라 뭔가 공간이 전체적으로 오묘하게 어두침침한 느낌으로 우선 가게에 들어서자마자 느낌도 물음표, 이게 뭐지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또 들어오기 전에 보면 가게 문 닫은 것도 아닌데 한쪽 셔터가 내려가 있었잖아요. 그 이유는 들어와 보니까 알겠는 게 셔터를 괜히 내리신 게 아닙니다. 벽이나 창이 아예 없어요. 놀랍게도 그냥 셔터밖에 없어서 셔터를 내리신 거였습니다.
이게 서- 테이블 있고 여기는 왜 텅 비워두신 거예요? 약간 쓸데없는 느낌으로.
제가 이천십칠 년도에 처음 했는데 아무 생각 없이 비워놨었어요.
네. 아, 우선은 그냥
몰라서. 그러니까 식당도 처음이었고 요식업도 처음이었고 한참 미니멀리즘 한참 유행이었거든요.
네. 네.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볼까 시작했던 거예요.
어.
한지도 걸어두기도 하고 뭐 저런 돌이나
아, 저 돌도 굳이 일부러 놔둔 거예요, 지금?
맞습니다.
저 돌은 그러니까 <laughs> 저도 무슨 돌이죠? 왜?
그냥 돌이에요.
그냥 의미 없이 두신 거예요, 여기 그냥?
맞아요.
그냥 돌을 의미 없이. 네.
원래는 보통 다 의미를 두고 두잖아요.
네. 네.
가게도 의미를 두고 만들기도 하고, 근데 그렇게 안 했던 것 같아요.
네네.
근데 그러다 보니까 조금 식당인데 식당 같지 않고 꾸몄는데 꾸미지 않은 듯한 그러한 요소들이
아, 뭐.
일자로 테이블이 있는 이 반대편은 이렇게 작은 테이블 하나 말고는 텅 비어 있었으며 그 옆에는 정체 모를 작은 돌이 하나 있었는데요. 그냥 완전 생뚱맞게 저렇게 바닥에 돌이 하나 있는 겁니다. 뭐 돌이지만 돈 주고 사야 되는 가치 있는 돌들이 있잖아요. 심지어 이건 그런 것도 아니고 어디서 주워오신 건지 모르겠지만 그냥 지천에 널리 흔한 돌로 놀랍게도 일부러 갖다 놓으셨다고 하며 이 돌에 대한 그 어떠한 의미도 돌을 놓으신 그 어떠한 이유도 없다고 하십니다.
요거는 사장님이 혹시 설치하신 거예요? 원래 있었던 거예요?
원래 있었던 건데 원래 이게 전부 다 이렇게 하얗게 다 돼 있었었어요.
네. 네.
밑에도 보면은 다 하얗게 돼 있었는데 한 삼 일 동안 뺏긴 것 같아요.
네. 아, 일부러 느낌 있게 그냥 뺏긴 거예요, 그냥? 어? 그럼 여기는 뭐예요?
창고예요.
창고요?
네.
또 바로 옆에는 절대 열면 안 될 것 같이 생긴 문이 하나 있는데요. 관계자의 출입금지라고 되어 있는데 뭐 저런 거 굳이 안 붙여도 저 문을 굳이 열어볼 용기가 있는 손님은 몇 없어 보였고요. 여쭤보니까 그냥 창고라고 하십니다. 안쪽 주방 앞에는 음식들을 조리할 화로 네 개만이 덩그러니 있었는데요. 미리 말씀드리자면 그런 계산은 어디서 하나 궁금했는데
서비스 없이 싹 계산해 주세요. 네. 아, 이것도 일부러 안 보이게 아래 놔두신 거예요? 맞아요. <laughs>
다 먹고 갈 때 보니까 계산기는 아래 숨겨놓으셨습니다. 또 주방문은 이유는 모르겠지만 제 허벅지 정도 되는 높이로 굉장히 불편해 보였는데요.
아, 그 여기 이 주방 문도 일부러 이렇게 낮게 하신 거예요?
일단, 일단은 불편하게 했어요.
네. 일부러 지나다니시다가 머리 찌고 이러시다가
음. 뒤에가 많이 찍혀요. 많이 불편한 요소들이 많이 있죠.
네.
역시나 불편한데도 불구하고 일부러 낮게 하신 거라고 하며 역시나 아무런 이유도 의미 따위도 없다고 하십니다. 계속 이게 뭐지라는 생각밖에 안 들었는데 심지어 성수동 제일은 흘러나오는 음악마저도 물음표였습니다. 음악들이 난해하다고 해야 되나? 어디서 들어보지도 못한 음악들, 어쩔 때는 굉장히 몽환적인 음악, 어쩔 때는 갑자기 또 뜬금없이 동양적인 음악으로 장르가 대중 없이 흘러나왔는데요.
요 음악도 평소에 이런 음악.
저는 음악은 랩 아니면 그냥 발라드만 엄청 많이 듣는데 요거 가게 하면서 찾아보기 시작했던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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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건 무슨 음악이에요?
음악 이름 보는 하나도 모르고 그냥 제가 찾아서 들었을 때 그냥 우리 가게랑 어울린다라고 생각이 들면 라고 느꼈던 것 같아요.
네. 그냥 약간 몽환적인 느낌.
맞아요.
네.
맞아요.
사장님께서도 장르나 제목을 전혀 모르시며 그냥 느낌적으로 틀어놓으신 거라고 합니다. 그리고 주방 바로 옆에는 이런 정체불명의 한지 한 장 매달아 놓고 이렇게 덩그러니 촛불 하나 켜져 있는 이런 공간이 있었는데요. 여러분들은 여기가 뭐하는 공간으로 보이세요? 저 개인적으로 뭔가 앞에서 절이라도 한번 드리든가 이렇게 비나이다 비나이다라도 한번 해야 될 것 같은 느낌이었는데요. 혹시나 오해하신 분들 계실까봐 말씀드리는데 지금 저건 그냥 영상 찍고 있으니까 깝치고 있는 거지 확실히 말씀드리는데 저 종교 무교입니다.
선생님, 여기 초는 왜 켜놓으신 거예요?
저요. 사실 아무 생각 없이 그냥 기도했어요.
아무 생각 없이.
정적인 느낌이 뭐가 있을까 하다가 여기 조명을 없애고 안에 초를 두고 저 한지를 저희가 제가 만든 거거든요.
예. 예.
그냥 뭔가 이렇게 토속신앙처럼 기도할 수 있는 그런
예. 아, 혹시 종교가 어떻게 되세요? 무교예요?
네.
아, 다행이네요. <laughs> 아, 로고도 되게 특이하네요. 여기 무슨 한자인가요?
차례제자인데 제제제 제일제 제제제 제일
네. 아, 제일. 아.
여쭤보니까 이 한지는 가게 이름인 제일을 한자로 쓴 가게 로고라고 하시고요. 역시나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아무 이유도 의미도 없이 그냥 해놓으신 공간이라고 하며 정말 다행스럽게도 사장님 역시 무교라고 하십니다. 이거 민감해 하신 분들 있으실까봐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성수동 제일의 사장님께서는 무교십니다. 이 바로 옆에 문은 화장실인데 보이십니까? 제가 유튜브 리뷰하면서 화장실까지 보여드리는 건 처음인데 이거 뭐 도저히 안 보여드릴 수가 없는 비주얼이었는데요.
굳이 세면대는 이거, 이거 일부러 깨트려 놓으신 건 아니죠?
아닙니다. 세면대는 원래는 멀쩡했는데 십팔 년도 화장실에 이제 손님이 들어가셨다가 이게 낮이니까 여성분 두 분이 이렇게 앉으고 이렇게 앉으셨던 것 같아요, 제 생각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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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그러면서 이제 와장창 깨졌는데 바꿀까 하고 삼 세면대가 오기로 했었는데 물을 틀어보니까 넘치지 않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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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렇게 손 씻을 때도 조심스럽게 씻다 보면 흐르지 않는 물 덕분에 조금 그것도 이제 그 이야기와 이렇게 자연스럽게 연결되지 않을까?
네. 이게 이것 자체가 느낌이 있다, 이렇게 약간 그런.
정서적인 느낌으로 또 표현했던 것 같아요.
어, 죄송한데 혹시 엠비티아이가 어떻게 되세요?
저요? 아이엔에프피였나?
혹시 뭐 이런 거 여쭤본다고 기분 나쁜 거 아니시죠?
아, 전혀
뭐 일부러 더 약간 뭐 날것처럼 보이게 하려고 노력하신 건 없죠?
한 개도 없어요.
네, 그냥 이렇게 생겨가지고 냅둔 거죠, 약간.
네, 저기 있는 거 샤워기 하나 떼는 거 정도랑, 네, 저 거울 바꾼 거랑 세스코 설치한 거랑.
아, 샤워기. 예.
이제 세스코 안 해놓으면은 얘네 청소 안 한다는 느낌 줄까봐 세스코, 세스코?
어우, 생긴 건 이래도 확실히 방, 예, 박멸은 하고 있다.
그래도 저희들 다 있을 건 다 있어요.
예. <laughs>
우선 이 어이없는 비주얼이 세면대는 재밌게도 정말 물이 넘치지 않았으며 생긴 게 이러니까 분명 더럽다고 오해하시는 손님분들이 계실까봐 위생에 특별히 더 신경 쓰신다고 하는데요. 제가 들어가 봤을 때 냄새도 안 나고 하는 게 깨끗한 건 맞는 것 같은데 뭐 물이 넘치고 안 넘치고 더럽고 깨끗하고 그런 건 둘째치고 정말 화장실 가기 무섭게 생긴 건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그 간판 제일이란 이름 사장님이 지으신 거예요?
네. 어, 아니, 원래 있던 간판이에요.
저 간판 누가 다신 거예요?
원래 그 공장 일대 옛날 공장이 제일 장식이었는데 바클 만들고 그런 공장이 이제 지하로 내려가면서,
공장, 공, 제일 공장의 그 간판 제일을 그냥 느낌 있다 쓰자 하고 그냥 쓰시는 거예요?
근데 저는 사용했다라고 표현을 해요. 그냥 뒀다라는 게 아니라 아, 사용을 했고, 네, 그,
예. 마, 마음에 들어서. 제가 궁금한 게 이거 제일 옆에 전화번호 붙어 있잖아요.
맞아요.
그 공, 공장 전화번호예요? 가게 전화번호예요?
저희 전화번호예요. 예전에는 공장이었고, 예, 그 공장 어, 전화번호는 죽어 있었는데 제가 살렸죠, 다시.
그 전화번호까지 가져오신 거예요? 아, 아, 공장이 지금 아래로 내려갔다고 하시잖아요.
어, 나, 내려갔는데 작년 삼월 달에 나가셨어요.
그럼 그 공장 나가시기 전까지 제일이라는 이름을 안 쓰셨어요?
제일 장식.
제일 장식. 아, 되게 특이한 스토리가 있네요, 진짜 가게에.
어. <laughs> 제일 장식 사장님이 이제 가셨는데 가실 때 그 제일 금속으로 찍으신 게 있는데 지금이야 가게가 이렇지만 언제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요.
네. 네.
그래서 제가 그거 받았었어요.
네. 네?
이 현판 제가 받았어요.
아, 굳이 제일 금속이라고 써있는데도 이걸 어떻게 사용하실 생각으로?
맞아요. 호기심을 누군가한테 유발한 장소이니까 언젠가는 이 현판을 그대로 쓰겠다. 그래서 이름도 금속이라고 써도 상관없고 어차피 제일이란 상호는 제가 갖고 있으니까 그 뒤에 뭐가 붙든 이곳을 오시는 분이나 생각하신 분들한테 물음표를 드리고 싶어요.
아.
어떤 식으로 상상을 하든 계속 누군가한테 물음표를 준다라는 거는 꽤나 재밌기는 한데 되게 어렵더라고요.
아. 네. 어.
앞에 말씀해 주셨듯 제일의 간판은 사장님이 의도하고 만드신 게 아닌 이전에 있던 제일장식이라는 금속공장의 간판과 외관을 그대로 사용하신 거라고 합니다. 음식점이 금속공장의 간판과 외관을 그대로 사용한다. 이제는 이건 뭐지라는 생각을 넘어서 뭔가 그 빠꾸 없으신 모습이 이상하게 멋있다는 생각까지 들었는데요.
젊은 층이 많이 오나요? 아니면 나이가 좀 그래도?
소주가 있었을 때는 젊은 층들이 훨씬 많아.
이,
소주가 빠지면서 연령층이 조금 있는
그러면 굳이 소주를 하시지 왜?
소주 맥주밖에 몰랐던 사람이거든요.
예.
다양한 층도 좋은데 어떻게 또 독특한 분들도 있잖아요.
뭔가 이 가게만의 특색을 더 살리고 싶었.
마찬가지로 더 살리고 싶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소주를 점점 뺐고, 그때는 또 헌팅도 엄청 많이 일어난 시기였어서 엄청 많이 일어났었어요.
네, 소주는 빼고. 헌팅이요?
<laughs> 엄청 많이 일어났었어요.
여기서요? 여기서 어떻게 헌팅을?
어떻게 일어나냐? 그러한 모습이 없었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아, 여기는 뭔, 뭔가 조금 더 헌팅 같은 거 없는, 네, 그런 술집이었으면 좋겠다.
네, 맞아요. 그런, 그쵸. 그런 메뉴판에 제가 주류를 안 적어놨어요.
아,
항상 여기에 오셔서 불 켜드리고 한 줄씩 한 줄씩 설명해드려요. 요 위에 줄은 와인 설명이고 밑에는 전통주 설명이고 병 순서대로 다 설명을 해뒀는데 병 보고 읽어보고 병 보고 읽어보고.
네. 아, 음.
그래서
성수동 제일의 주류는 기존에 판매하던 소주 맥주는 매년 조금씩 빼셔서 현재는 사장님께서 직접 선정하신 전통주와 와인만이 판매를 하는데요. 저는 원래 막걸리를 좋아하는 사람이라 와인보다는 전통주로 사장님께 추천을 부탁드렸더니 일여편주라는 청주를 추천해주셔서 그걸로 주문을 했습니다. 그런데 보시면 술 가격들이 전부 다 후덜덜하죠. 일반적인 소주 맥주 가격을 생각하신 분들은 절대 함부로 방문하면 안 되는 가격이었는데요. 다른 건 모르겠고 오늘 제가 주문한 일여편주를 알아보니까 온라인상에선 삼만 원, 성수동 제일에서는 오만 팔천 원인데 뭐 사만 원짜리 사케를 십만 원 이상으로 파는 집들도 많으니까 그렇게 비싸다고 볼 수는 없지만 일반적인 마진율에 비하면 조금은 높은 가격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어디 학교 과학실이나 있을 법한 요오드 실험액같이 생겼지만 물이고요. 성수동 제일의 메뉴는 메인으로 흑돼지가 있으며 유자차돌, 고등어구이, 명란젓구이, 그리고 탕, 면, 전, 밥이 있었는데요.
탕은 매일 바뀌나요?
탕이랑 면이랑 저는 이제 제가 바꾸고 싶을 때 변화를 주면서 하고 있고, 네.
네. 아, 오늘 탕은 무슨 탕?
지금 탕은 얼갈이라는 채소랑 소 목심이랑 마가 담아져 있는데, 하나는 맑고 담백하고 약간 삼삼하게 끓여드릴 수 있는 게 있고, 하나는 좀 빨갛게 끓여드릴 수 있는 게 있고요.
네. 네. 그, 그 탕 이름이 무슨?
어, 일부러 특정, 특별하게 뭔가 이름을 붙이고 싶지는 않았어요. 네, 간단하게 탕면전이라고 하고는 있지만 면은 옥수수 면인데 방풍잎이랑 홍미채, 새우랑 참소랑 뭐 이렇게 곁들여서
아, 네. 네. 어, 다 사장님이 뭐 개발하신 거예요? 아니면 그냥 자, 사장님이 알아서 그냥.
보통 음식점이라고 하면은 프랑스 요리나 한식이나 일식, 가이세키, 뭐 돈가스집 이렇게 대명사가 붙는데, 전 대명사가 붙지 않는 곳을 만들고 싶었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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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려면 기존에 명확하게 이름이 있는 어떤 부분들을 일단 빼야지만, 그렇게 해서 끝까지 밀고 나가야지만 어떤 형성이 되는 부분들이 있었어서.
음.
탕면전은 사장님이 원하실 때마다 마음대로 바꾸신다고 하며 사장님이 생각하시고 개발하신 거라고 하는데요. 사장님이 원하셨던 건 음식마저도 역시 물음표였던 겁니다. 무슨 탕, 무슨 면, 무슨 전이 아닌 그냥 탕면전. 네이버에 검색해보면 이렇게 옆에 한식이라고 쓰여있지만 사장님께서 원하시는 카테고리는 한식도 일식도 중식도 양식도 아닌 그냥 성수동 제일만의 음식, 제일식이라고 하는 게 맞을까요? 앞에 특이한 걸 너무 많이 봐서 그런가 어이없게도 뭔가 조금씩 이해되는 느낌이었는데요. 여튼 저는 메인인 흑돼지와 탕면 이렇게 세 개를 주문했습니다.
이건 뭐 기본 시금치인가요?
오, 맞습니다.
시금치.
맞아요.
네.
좀 다르게 만들어 보고 싶어서 삶거나 묻히지 않고 다른 식으로 만들어 봤어요.
네.
사장님께서 추천해주신 도수 십오 도의 일엽편주라는 청주인데요.
뭐야 이거? 어우 씨.
그런데 아까 술 고를 때 써놓으신 글귀를 보니까 하나, 일엽편주를 본다. 둘, 한 잔 마신다. 셋, 생각해본다. 라고 되어 있었습니다. 아마도 천천히 음미하며 마시고 그 맛을 곰곰이 생각해보라는 말씀이 아닐까 추측이 되는데요. 하나, 일엽편주를 본다. 둘, 한 잔 마신다. 셋, 생각해본다. 네, 달리 뭐 특별한 생각은 들지 않았고요. 그냥 술맛이 일반적인 청주 맛도 나고 아주 순한 담금주 느낌의 맛도 나면서 순하니까 거부감은 없는데 뭐 특별히 이 술이 맛있다 이런 생각은 안 들고 굳이 하나 장점이라면 그냥 몸에 약간 덜 해로울 것 같은 맛이었다 정도였습니다. 그런데 기본으로 나온 이 시금치, 기본으로 나온 반찬이니까 그냥 넘어가려고 했는데 맛이 굉장히 난해했습니다. 생시금치를 씻고 냉장에서 빳빳하게 만드신 거라고 하는데 아주 살짝 간이 되어 있는 빳빳한 생시금치 맛, 이게 도대체 뭔 맛인지 사장님께서 도대체 뭘 노리신 건지 저는 도저히 모르겠는 맛이었는데요.
이건 방풍잎, 잎은 하나만 해서 면이랑 곁들여서 맛보시면 되는데 면이 옥수수 면이라 국물기 없이 만들다 보니까 전복기 때문에 식으면 굳어요.
네. 예. 예, 예.
그래서 이 친구는 돼 있는 겁니다.
양념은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친구는 따뜻할 때 맛보라고 만든 면 요리입니다.
아. 네, 요거를 곁들여서 이렇게 먹고 요거는 따로 반찬처럼 먹으라는 말씀이시죠?
그렇겠습니다. 예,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 방풍잎은 하나만
네. 네, 이거, 아, 예, 알겠습니다.
가장 먼저 성수동 제일 면의 맛은, 저는 오늘 성수동 제일에 와서 가장 놀랐던 건 누가 봐도 음식점이라고 생각할 수 없었던 외관도, 쎄하고 어두침침한 내부 첫인상도, 아무 이유도 의미도 없는 바닥에 깨진 돌멩이도, 저를 올려야 할 것 같은 비주얼의 공간도, 깨진 세면대가 있는 무서운 화장실도 전부 다 아닌 바로 음식의 맛이었습니다. 도대체 무슨 생각으로 만드신 건지 모르겠는 맛과 조합, 정말 난생 처음 먹어본 음식이었습니다. 정말 음식의 맛마저도 물음표 그 자체였어요. 면에서 아주 약간 신맛이나 단맛도 나는 것 같고 또 무슨 건강한 한방 느낌의 맛도 나는 것 같고 도대체 무슨 맛인 줄 모르겠더라고요. 이런 특이한 맛의 면에 또 왜 하필 방풍잎을 싸서 먹으라고 하신 건지, 그것도 왜 꼭 하나만 싸서 먹으라고 하신 건지, 그리고 또 왜 하필 새우, 소라, 홍미채를 같이 먹으라고 주신 건지도 전혀 모르겠고, 딱히 맛있다는 생각은 안 드는데 그렇다고 해서 맛없다고 하기에는 난생 처음 맛보는 맛이라 신기해서 그런가 계속 손이 가기도 하고, 가게의 정보를 얻기 위해 지금 영상을 보시는 분들께는 이렇게 대놓고 말씀드리기가 정말 죄송한데 모르겠습니다. 정말 제대로 물음표였어요. 하나, 일엽편주를 본다. 둘, 한 잔 마신다. 셋, 생각해본다. 네, 역시 딱히 별 생각이 들지는 않았고요.
좀,
국자로 한 번씩 다 풀어주신 다음에 그릇에는 맛의 양만큼만 담아서 수저 없이.
아, 숟가락은 아예 그냥 안 주시는 거예요, 원래?
아니에요. 말씀해 주시면 준비해드려요.
네.
준비해드릴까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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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원래 그냥 이렇게 먹기를 원하시는 거죠.
어, 맞아요.
바라시, 아, 예, 그럼 그렇게 먹어야지. 예.
맞아요.
고기까지 막 그냥 이렇게 쑥 그냥.
<laughs> 맞아요.
예, 예. 이거 아니면 이렇게 먹던가. 예, 예, 예.
<laughs> 간이 이렇게 많이 있지도 않고 조금 삼삼하다 보니까 느낌이 다르더라고요.
어, 슴슴하네요. 예, 예. 슴슴하니까 이왕 먹는 거 그냥 확 먹어버려라. 그런 건가요?
어, 그쵸. 조금 더 맛을 조금 이게 하기 위해서는 수저보다는 이렇게 장국 마시는 것처럼 입술 면적이 다 닿아야 더 느껴지는 것 같았어가지고
응. 왜 사장님이 막 이렇게 개발하신 거예요? 아, 이렇게 넣어보면서 이렇게 개발하신.
되게 많이 생각을 하는 편이긴 합니다.
아.
다음으로 나온 성수동 제일 탕의 맛은 이건 소고기 뭇국하고 맛이 비슷해서 난생 처음 먹어보는 맛까지는 아니었지만 역시나 당황스러운 맛으로 이게 뭐지라는 생각과 함께 놀랐던 건 마찬가지였는데요. 도대체 왜 소고기 뭇국 같은 느낌의 무가 아닌 마를 넣으셨고 얼갈이를 넣으신 건지도 모르겠지만 그것보다 더 당황스러웠던 건 간이 엄청나게 슴슴하다는 겁니다. 저는 아무리 맛을 봐도 사장님의 그 심중을 이해할 수가 없는 맛으로 역시나 맛있다는 생각은 안 들지만 또 맛없다고 하기에는 신기한 맛이라 계속 손이 갔는데 역시나 물음표라는 생각밖에 안 들었습니다.
알겠습니다. 우선 재료는 세 가지인데 흑돼지랑 어, 곁들일 조선 부추랑 곁들일 소스고, 소스는 소량만 해서 세 가지 다 같이 곁들여서 맛보시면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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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건 뭐예요?
저희가 말린 파인애플입니다.
파인애플.
마지막으로 메인인 흑돼지. 흑돼지는 제주도 흑돼지가 아닌 경남 함양 흑돼지라고 하고요. 이건 맛을 다르게 하기도 어려울 텐데 설마 이것마저도 맛이 다르려나? 이제는 기대가 됐는데요. 이건 다행히도 일반적이고 흔한 맛의 삼겹살 맛이었습니다. 토치로 열심히 불질해 주신 만큼 불맛이 강한 삼겹살 맛이었으며 이 부추도 그냥 일반적인 부추무침 맛이었는데요. 그런데 이 소스, 이 소스가 또 물음표였습니다.
요거는 된장인가요?
어, 한번 드셔보시면 아실 수 있을 거예요.
네. 아.
이렇게 먹어보면 제가 알 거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전혀 모르겠습니다. 감도 안 옵니다. 아주 약간의 단맛과 신맛도 나면서 또 약간 스테이크 소스 비슷한 맛도 났는데 맛이 없는 건 아닌데 처음 맛보는 맛이라 그런가 이 맛이 고기와 어울리는지는 죄송하지만 저는 잘 판단이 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 말린 파인애플은 그냥 말 그대로 말린 파인애플 맛이었는데요. 이걸 왜 삼겹살 메뉴에 같이 주셨을까요? 혹시나 해서 삼겹살하고 같이 먹어봤는데요. 네, 그냥 삼겹살하고 말린 파인애플을 같이 먹는 맛이었습니다. 오늘 먹어본 세 가지 메뉴 중에서 개인적으로 가장 기억에 남았던 메뉴는 저는 면이었는데요. 절대 맛있었다는 느낌은 없었는데 이상하고 신기하게도 기억에 남았습니다. 이유는 모르겠고 그냥 기억에 남았습니다. 왜 기억에 남는지 이유를 모르겠는 맛이라. 성수동 제일.
음, 이곳을 오시는 분이나 생각하신 분들한테 물음표를 드리고 싶어요.
사장님이 추구하시고 노력해오신 계획 완벽하게 성공하셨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제일장식이라는 금속 공장을 그대로 물려받아 사용하신 간판과 외관, 오묘하게 쎄하고 어두침침한 내부 분위기, 아무 이유도 의미도 없는 바닥의 돌멩이, 뭔가 무릎 꿇고 빌어야 될 것 같은 종교적 느낌이 강하게 나는 정체불명의 공간, 깨진 세면대와 함께 들어가기 무서울 정도지만 그래도 깨끗한 화장실, 그리고 무엇보다 심지어 음식점에서 가장 중요한 음식까지 전부 다 제대로 물음표였습니다. 저는 그냥 방문한 것도 아니고 요청에 의한 리뷰 목적으로 가서 방문 당시뿐만 아니라 집에 와서 영상을 만드는 과정 속에서도 끊임없이 성수동 제일을 되새겨봤는데요. 그래도 모르겠습니다. 사장님께서 성수동 제일을 오픈하신 지 이제 오 년째라고 하셨는데 지난 오 년 동안 계속해서 변화를 주며 노력해오신 목표였던 물음표 완벽하게 성공하신 겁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의 결론은 애초에 추구하시며 노력해오신 부분이 성공하신 거니까 오늘 성수동 제일은 맛있다 맛없다, 가성비가 좋다 안 좋다 이렇게 접근하는 건 적절치 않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오늘 성수동 제일의 장점은 그 어디에서도 본 적도 느껴본 적도 없는 비주얼과 분위기, 그리고 세상에서 오직 성수동 제일에서만이 맛볼 수 있는 음식들이 아닐까 생각을 하는데요. 이 자체를 메리트라고 느끼실 성격과 취향의 손님분들이라면 엄청난 메리트가 되지 않을까 생각되며 익숙한 걸 좋아하시는 대다수의 일반적인 분들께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기본적인 소주나 맥주나 막걸리, 그리고 흔하고 일반적인 안주, 심지어 좋은 가성비까지 원하는 분들께서는 반드시 방문에 신중을 기하시길 추천드리며 성수동 제일은 딱 이런 분들께만 추천드립니다. 많이 특이한 술집을 가고 싶다, 술 한잔 하는데 돈을 좀 더 쓰더라도 느껴보지 못한 새로운 느낌을 느끼고 싶다, 혹은 오늘 영상을 보니까 성수동 제일 뭔가 내 감성이다, 딱 그런 분들께만 추천드리며 오늘 제가 느낀 성수동 제일은 그야말로 물음표였습니다.